소화기로 차 창문을 깨부수는 남자, 대체 무슨 일인지 함께 보시죠.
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당신 지금 대체 어디야?
나 서연이랑 밥 먹으러 잠깐 나온 거야. 나온 지 세 시간밖에 안 됐는데 무슨 전화를 수십 통을 해대는 거야. 곧 들어갈 거니까 끊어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남자는 전화를 끊어버리고 여자는 아이를 찾아 나선다. 여자는 비서와 함께 근처를 수색해보지만 아이는 찾을 수 없었고,
엄마랑 아빠가 지안이 데리러 올 거야. 조금만 있으면 돼.
대표님, 일단 경찰에 신고부터 하시죠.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이 더 지체되면 위험할 것 같아요.
여자는 경찰에 신고를 하고 아이와 마지막 통화를 한 위치를 알아냈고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하는데 그때
찾았습니다. 아이 여기 있어요.
차 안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아이.
지안아, 엄마 왔어. 지안아, 정신 차려봐.
그때 여자의 비서가 창문을 깨고 아이를 구출해내고 도착한 구급대가 아이를 이송해간다.
안 돼, 우리 지안이. 내가 같이 가야 해.
대표님 진정하세요. 지안이 괜찮을 거예요.
그때 남자가 도착하고,
당신 진짜 미쳤어? 회사까지 찾아가서 난리 피운 것도 모자라서 차까지 다 부숴놔? 꼭 이렇게까지 해야 했어? 이제 속이 시원해? 만족하냐고?
뭐? 만족? 만족하냐고? 애를 그 지경을 만들어 놓고 뭐?
하다하다 이제 때리기까지 하려고? 이 차가 내 차도 아니고 이거 서연이 남편 유품인 거 몰라? 장희수, 네 성격 지랄 맞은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인 줄은 몰랐다. 너한테 양심이라는 게 있긴 하냐?
내가 양심이 없다고? 너한테 지안이는 안중에도 없어? 지금 네 딸이 혼자 여기 갇혀서 죽을 뻔했다고.
언니 화난 건 이해하겠지만 어떻게 자기 아이까지 팔아가면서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요.
거짓말이라니요? 대표님 말씀이 맞습니다. 지안이는 방금 병원으로 이송됐어요.
희수야, 아무리 그래도 직원한테까지 거짓말을 시키냐?
언니 오빠 관심 끌려는 건 알겠지만 지안이는 제 차에서 계속 자고 있었어요. 그런 애한테 무슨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?
너 오늘 낮에 기온이 몇 도였는 줄은 아니? 이 날씨에 차 안에 애를 가둬두는 게 말이 되는 짓이야?
무슨 소리야? 내가 차에 에어컨도 켜놨고 먹을 거랑 물도 다 챙겨줬었다고. 근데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?
그럼 쟤는 왜 데려갔니? 왜 우리 지안이만 차에 가둬둔 거냐고.
찬이랑 지안이랑 같아?
뭐?
여보, 그게 아니라.
가까이 오지 마. 넌 이제 지안이 아빠도 내 남편도 아니야.
여보, 내 말은 그게 아니라.
오빠 어떡해요? 찬이가 쓰러졌어요.
잠시 후 병원.
대표님 너무 걱정 마세요. 지안이 괜찮을 겁니다.
우리 지안이 얼마나 무서웠을까. 다 내 잘못이야. 다 내 탓이라고.
대표님 그만요.
그때 남자가 나타나고,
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와? 내가 더 이상 지안이 볼 생각하지 말라고 했지.
뭐 하는 짓입니까?
당장 수연이한테 사과해.
뭐?
네가 아까 그 난리 치는 바람에 안 그래도 몸도 약한 애가 얼마나 충격을 받았으면 쓰러지기까지 했겠어?
지금 제정신이야? 너 지금 네 딸이 어디 있는진 알아? 니들 다 절대 용서 안 해. 당장 꺼져.
박찬 보호자분, 지금 환자분 깨어나셨습니다.
오빠, 찬이가 깨어났나 봐요.
그때 수술실 문이 열리고
선생님 어떻게 됐나요? 제 딸은요? 네?
마지막 회 내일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